네, 이제 마지막 삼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삼 교시의 경우는 문화 콘텐츠 산업의 이제 거시적인 환경과 미시적인 환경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먼저 거시적 환경의 경우는 크게 여섯 가지 정도의 요인들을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뭐 인구 통계적인 요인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요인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사회문화적 부분들, 이후에 기술적인 환경 요인들, 정치적 요인, 법률적 요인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구 통계적 요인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전체 인구 구조라든가 뭐 연령별, 뭐 지역별 인구 같은 경우도 구조를 좀 살펴봐야 되는 수도 있고, 이제 요즘에 소위 얘기되는 핵가족 같이 가족 수에 따른 가족 유형의 어떤 변화들도 있죠. 어, 한 거는 그 실제로 한국의 인구가 이제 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특히나 그 인구가 감소되면서 어, 유아 아동들이 그 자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귀족화 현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나타나고요. 내 아이들한테는 가장 좋은 거, 가장 좋은 것들을 뭐 먹이고 보이고 이렇게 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있고, 어, 이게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도 나타난 지가 꽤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공연예술 쪽에서도 가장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은 사실 유아 및 아동 대상의 공연예술들이 지금 창작이 제일 많이 되고 있고요. 어, 세계적인 측면에서도 캐릭터 라이선스 사업으로 해서 진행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어, 이런 것들이 단순히 그 아이들 대상으로만 인구 통계적 환경이 나오, 나타나느냐, 그래서 출생에 대한 부분들은 나타나느냐, 이것이 아니라 또 반면에 평균 수명이 연장이 되면서 고령 인구가 증가하는 경우도 이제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사실은 고령 인구라고 하는 이제 실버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요, 문화예술에서는 지금 블루오션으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나라 사회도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할 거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의료기술도 이번 보면 이제 굉장히 선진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령화되면서 경제적인 능력도 갖추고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건강이라든가 연금, 뭐 여행상품 등의 다양한 범위에서 이제 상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상품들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고려해야 하는 부분들은요.
퀄리티 측면에서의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퀄리티 측면에서 사실 되게 많은 거를 보시고 단순히 흥미가 아니라 이제는 질적 측면을 고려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인구 통계적 환경과 질적 측면을 같이 고려하는 사업들이 사실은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사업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어, 우리나라 인구 형태의 변화도 있습니다. 일 인 가구가 이제 늘고 있죠. 그래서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욜로족이라고 하는 어, 삶의 패턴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어, 미래를 굳이 고려하지 않고 지금 현재에 충실하겠다 라고 하는 삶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에 대한 부분들을 고려를 하는 게 이제 그 취미 활동이라든가 자기개발의 측면으로 문화 콘텐츠 산업을 활용하는 것들도 좀 늘고 있고요. 어, 이게 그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서 나타나는 것들은 최근에 공연 예술에서는 뮤지컬이나 뭐 클래식, 고급 문화 시장의 주류 계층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라서 이런 부분들을 환경적인 측면에서 직접적으로 고려하는 단체들이나 아니면은 산업의 기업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경제적 환경을 한번 좀 볼까요? 사실은 경제적 환경에 대한 부분들은 추후에 우리가 재원 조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다뤄질 부분이긴 합니다. 왜냐면 재원 조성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단순히 메커니즘 쪽에서 어디서 돈이 나와서 아니면은 돈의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그게 어떤 산업과 그 다음에 이 문화 콘텐츠 산업을 만들기 위한 기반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의 환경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어, 프로그래밍 측면보다는 기반을 만든다는 측면에서의 좀 접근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처음에 이제 전체적 환경을 거시적인 부분에서 보는 부분들은 이제 경제적 환경에서에 대한 부분들의 소비자 심리, 음, 우리나라 요즘에 되게 많이 힘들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힘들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 예, 그런 심리를 고려하는 부분이 하나 있고, 그리고 미, 정부하고 기업이 문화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예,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어, 실제로 우리가 경제적 환경의 문화산업의 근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부분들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발생할 거에 대한지를 보는 거니까요. 어, 지금은 이제 우리가 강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코로나십구에 발생한 그 코로나십구로 발생한 경제 활동이 저하되고 있고, 그리고 유가에 따른 문제들, 그리고 금융위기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상황들이 어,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타나는 문화산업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은요, 그 문화산업의 기반을 만드는 측면에서 그 지속적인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는데, 그런 문화를 전공한 학생들은 어떤 산업으로 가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 그런 사계, 사회적인 문제의 어떤 체감 형태도 분명히 고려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재원 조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좀 비전을 보는 것들, 그리고 요 다음 시간에 볼 이제 다 그 뭐 축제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거시적 환경 측면에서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요즘에 트렌드의 하나의 이슈적인 부분들도 지금 여기서 다시 드러나고 있는 부분인데, 기술적 환경의 변화가 굉장히 큽니다. Culture technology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실은 기술의 발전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부분들이에요. 어, 실제로 정보통신과 미디어 플랫폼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했고, 그리고 인터넷 기업이 정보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키웠죠. 예, 그러면서 사실은 문화를 서포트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문화 콘텐츠 산업이라는 부분들을 조금 더 산업적인 측면에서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런 culture technology에 대한 부분들은요, 우리가 수업 시간을 거칠 때 브이알이나 혹은 뭐 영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자료로 추후에 따로 링크를 걸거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보셔야겠지만, 이런 걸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냐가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느냐의 측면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지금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는 그 기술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발전 단계에 있고요. 그리고 그 발전에 따라서 문화가 따라가고 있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어, 문화는 활용에 대한 측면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culture technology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기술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법률적 환경이 있습니다. 어, 국가의 정책이 세워지고 그리고 국가의 정책에 따른 많은 법률들이 있죠. 근데 그 법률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볼 수는 없고요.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열여덟 개의 어, 법률과 시행령 그리고 시행규칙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이 법률에 따라서 우리가 예산이 움직인다. 그 정부는 법률에 따라서 지원을 한다 라는 측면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 뭐 대중문화예술산업법 이런 것들 이제 산업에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 만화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산업에 가까운 부분들이고, 그리고 문화산업진흥기본법 이것도 혹시 그 같이 문화 콘텐츠 산업에 들어갑니다. 그 우리가 나중에 한번 정책적인 부분에서 살펴볼 문화예술교육 지원, 그 다음에 예술 후원 활성화 지원 사업이라든가, 혹은 우리가 이제 문화재라고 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영상진흥기본법이라든가 영화 및 비디오물의 진흥에 관한 법률, 이거는 이제 영화에 관련된 부분들이고, 예술인 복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추후에 살펴볼 부분 중에 정책적인 부분에서의 좀 접근이 하나 필요한데, 예술인을 직장인으로 보고 예, 그거에 대한 복지를 어떻게 사회에서 해줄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도 현재 많이 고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저작권법이라든가 지역문화진흥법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살펴보고요. 추후에 법률적인 환경에서 어떤 진흥원 혹은 어떤 기관들이 생겨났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아, 문화 콘텐츠 사업이 이런 환경이 어, 새로 생기면서 변화가 하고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다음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치 사회적인 환경 부분들이 있습니다. 정치라고 하는 것이 멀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정치라는 것이 그 한국 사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세계 정세라든가 어떤 정부의 어떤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정치적, 사회적 영향에 들어갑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국제 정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스크린 쿼터제 같은 경우도 되게 축소가 많이 됐고요. 유료 방송 콘텐츠 시장, 방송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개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국 시장에 굉장히 되게 좋게 돼 있는 것들이 에프티에이를 하면서 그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많이 열렸죠. 예. 실제로 그 한중 에프티에이, 그 한국과 중국 간의 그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이 된 거는 아시아 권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였습니다. 실제로 문화산업 부분에 대한 부분들도 이슈가 됐었고요. 제가 요 한중 에프티에이에 대한 자료를 자료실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자료실을 한번 보시면 어떤 영역에서의 그, 아, 우리가 이런 것까지? 라고 하는 부분들도 좀 있고 관심 있는 부분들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필수 사항은 아니니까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지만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산업협정이 이루어지면서 어, 실제로 그 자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차이나머니가 한국 콘텐츠 시장 제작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방송이나 영화 프로그램들이 우리나라에서 개발이 되거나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프로그램들이 다시 중국으로 수출되는 형태까지 나오게 되면서 그런 차이나머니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생겨졌고, 스폰서들도 그리고 생겼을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의 배우나 아니면은 이제 중국의 배우나 이런 분들 교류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라서 이런 노하우를 갖춘 인력들, 인플루언서들이 파견되고 그 사람들이 사실 정보를 공유하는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영향이 다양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환경들도 우리가 문화 콘텐츠 산업의 중요 이슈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문화적 요인에 대한 부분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문화적 요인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정치사회적 요건과 비슷할 수 있지만 어, 조금은 가치관적인 측면에서 좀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사회적 배경을 갖고 있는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국가가 되죠. 그런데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문화적 요인들 혹은 단체가 혹은 어떤 그 모임이 갖고 있는 요인에 따라서 행동과 어, 소비자로서의 행동과 그걸 제공하는 기업들의 태도가 변합니다. 어, 최근도 진행되고 있죠. 그 일본 상품 불매운동도 하나의 문화적인 요인으로 콘텐츠 산업 혹은 기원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들도 있고, 문화산업에서도 B급 요인들이 급격하게 나타난 것도 지난 어떤 문화적인 환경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아, 이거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깨어있는 의식을 갖고 있자라는 측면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대중적인 취향에 대한 저격 혹은 뭐 그런 거에 대한 킬러 콘텐츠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 이런 문화에 대한 부분들이 모여있는 가치관에 따라서도 당연히 환경적인 요소를 평가가 되기 때문에 주류 문화 혹은 B급 문화에 대한 부분들을 구분하는 측면으로서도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측면들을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시 환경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문화산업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거시 환경에 대한 부분들은 전체적인 환경 요소에 대한 아, 그래서 이렇게 흐르겠구나라고 하는 부분인데, 미시적인 영향은 아, 지금 어떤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변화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측면의 환경이 더 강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문화산업이라는 게 크게는 이제 네 가지의 주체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과 정부가 지원을 하고요. 그거를 운영하기 위한 정부의 문화재단이라든가 문화예술인이 예술활동을 하고 그게 우리 관람객 혹은 소비자들에게 전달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 소비자들은 문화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광고나 홍보의 측면으로 받아들이는 정보가 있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기업이나 정부에 대한 이미지, 그래서 문화산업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바꾸게 되죠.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서 굉장히 정신적인 영역에서의 활동을 주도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예전에는 기업과 정부가 직접 했어요. 예. 그리고 그 문화예술인이 중간에서 문화예술 활동을 직접 하는 형태의 지원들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전문성 측면에서도 그렇고 문화재단이나 혹은 문화예술인들한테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하는 형태가 많아졌고요. 그런 문화산업이 기업과 정부가 적극적으로 뛰어들면서 사실은 많은 부분이 영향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예술의 장점이라는 것도 독립성과 자율성에 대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살려주는지가 또 되게 중요하게 됐고, 그래서 이 메커니즘 안에서 우리가 어떤 산업 구조에서 우리가 어떤 포지션에 있는 게 좋을 것인가를 굉장히 보기 좋은 그래프라고, 그러니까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업의 측면에서 화살표에 들어가 있을 것인가, 정부의 측면에서 화살표, 혹은 소비자 측면에서 받아들이되 대신에 그거를 어떻게 기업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관계도 있을 수 있고요. 되게 다양한 구조 속에서 우리가 문화산업이 돌아가고 있는데, 다만 미시환경 같은 경우는 최종 소비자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혹은 기업과 정부가 생산을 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되는 직접적인, 지금 당장 드러나는 부분들이니까요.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 문화산업에 대한, 어, 죄송합니다. 그 아쉬운 부분들은 그 현재 문화예술의 기초 단계에서는 자생력 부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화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아니라 그 기초산업에 대한 부분들, 순수예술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생력에 대한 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따른 그 제공 부분에서 자생력 키우기 위한 그 지원 사업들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런데 그 진행을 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이 부족하다, 혹은 방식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에 대한 정책적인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문화상품이 생산이 되죠. 근데 그 생산을 위한 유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까지의 이 차 산업 유통에 대해서는 굉장히 플랫폼이 작다라는 부분들, 물론 스마트폰이라든가 이런 방송 혹은 뭐 이제 영화라든가 이런 측면들은 되게 충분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새로 개발되고 있는 culture technology를 활용하기 위한 그런 인프라들, 예, 이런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산업들이 개발이 되면서 진행되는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부족한 부분들의 측면이 있어서 상품으로서의 한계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문화상품에 대한 부분들이 어, 가치를 더 가질 수 있느냐 혹은 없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one source multi-use.